부가세 절세 팁으로 또 하나 말씀드릴 게 사업용 차량의 부가세 공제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사업용으로 차를 쓴다고 해도 부가세 공제 안 되는 경우가 의외로 많습니다. 그래서 일단 부가세 공제가 어떤 경우에 가능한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수업이나 운전학원 같은 차 자체가 영업용 자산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차종의 구분 없이 공제가 가능합니다. 그런데 그 외 업종의 경우에는 제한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국민차인 디코, 모닝, 레이같이 배기량 1000cc 미만인 경우에 공제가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9인승 이상의 승합차인 경우 또는 화물차, 그리고 또 배기량이 125cc 이하의 이륜 자동차만 부가세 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운수업이나 운전학원 같은 경우에는 차종에 상관없이 무조건 부가세 공제가 가능한데 그 외에 대부분의 업종은 이런 작은 경우 또는 9인승 이상의 승합차, 화물차, 이륜 자동차 이런 경우에만 공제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차 자체가 지금 열거드린 것처럼 이렇게 공제 가능한 차량의 경우에는 그와 관련된 유지비용인 기름값, 주차료, 수선비 등도 같이 공제가 되고, 이것 외에 공제가 안 되는 차량에 대해서는 관련된 기름값, 수선비 등도 공제를 받으시면 안 됩니다. 물론 부가세 공제를 못 받는다고 해서 너무 아까워하시지 말고요. 부가세까지 합친 전체 금액, 그러니까 공급가액과 부가세를 합친 전체 차량 금액에 대해서는 소득세 때 또는 법인의 경우에는 법인세 때 비용 처리는 가능합니다. 그럼 내용을 달리해서 내가 차를 구매한 경우도 있지만 리스나 렌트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일단 리스할 때 부가세 공제가 가능하나요? 하시고 질문 제일 많이 하는데, 리스는 일단 리스의 경우에는 금융용역으로 보기 때문에 부가세가 면세입니다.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지만 부가세가 보통의 경우는 10%지만 면세가 되는 경우가 있다고 했는데 그 중에 대표적인 게 금융용역입니다. 리스는 금융용역에 해당하기 때문에 부가세가 면세라서 공제받으실 금액이 없는 거죠. 그리고 렌트의 경우에는 세금계산서를 증빙으로 받는데요. 이때는 처음 말씀드린 것처럼 차량의 종류에 따라서 판단하시면 됩니다. 내가 일반적인 일반 회사를 운영하고 있다 이러면 렌트를 하는 경우에 9인승 이상의 승합차인 경우에는 공제를 받으시면 되고, 아니고 일반 쏘나타 이런 승용차급을 가지고 계시다 이러면 불공제를 받으시면 됩니다. 거기에 관련된 기타 유지 비용은 차량 종류에 따라서 판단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많이 하시는 질문 중에 차를 구매할 때 일시로 내는 경우도 있지만 할부로 구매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 경우에는 어떻게 되냐고 묻는데요.
차를 구매할 때 일시로 내든 할부로 분할해서 내든 그건 지급 방법의 차이이지 부가세 공제 여부 판단하실 때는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세법에서 자금 지급하는 거는 일단 판단할 때 크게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 차를 구매하셨을 때 현대자동차로부터 세금 계산서를 받게 되겠죠. 그러면 그 차가 아까 말씀드린 승용차급이거나 화물차이거나 이런 공제 차량에 해당하시는 경우에는 세금 계산서를 받은 부분에서 부가세를 공제받고 나머지 공급가액에 대해서 소득세나 법인세 때 비용 처리를 하시면 됩니다. 그게 할부든 일시불이든 전혀 상관없이 구매한 해에 부가세 공제 여부를 결정하시면 됩니다.